안 돼.
자, 봅시다. 어이. 점과 좌표야. 여기 이 책은 점과 좌표랑 직선을 같이 해놨어.
왜요?
옳지 않아. 그래서 점과 좌표만 풀어.
나이스.
왜냐면 청이 점과 좌표랑 직선이랑 원이 다 따로 있어.
그게 맞죠.
자, 점과 좌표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애가 누구일까?
평행이동.
거리. 거리. <laughs> 평행이동이 벌써 나와? 도형의 이동 가서 나와.
아, 그래요.
자, 거리? 설마. 자, 거리야. x1, y1이야. x2, y2야. 거리 어떻게 한더라?
루트
피타고라스 좋아요. 루트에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x
자, 또 그 다음에 내분점, 외분점 나와야지, 이제. 자, 내분점, 외분점 우리 공식으로만 하지 말고 실제로 한번 해보자. 자, 내분점이야. 얘가 x1이고 얘가 x2야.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시고 A야, B야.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M과 X와 x1, x2와 MN으로 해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얘를 A하고 B라고 합시다. 얘를 공식으로는 알 거야. 공식으로 말고 실제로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돼? 얘를 X라고 한 다음에 자, A보다 B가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고 해보십시다. 그러면 그치?
왜요?
B-X. 자, AB 대 AP 대 PB가 M 대 N이다. AP는 X-A겠고 PB는 B-X가 M 대 N인 거잖아. 자, 곱하고 곱해서 M에 B-X가 N에 X-A여서 자, 잘못 썼어. 뭐 이렇게 넘어왔다 쳐. 그러면 M 더하기 N의 X가 저기로 넘어가서 MA, MB 더하기 NA다 라고 쓸 수 있겠다. 이게 넘어갔고 이게 넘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지? 그럼 X는 M 더하기 N에 MB 더하기 NA라고 하시면 되겠고 이게 X좌표뿐 아니라 Y좌표도 마찬가지야. 그지? 자, 외울 때는 어떻게 해주면 좋으냐면 실제로 풀 때 AB야.
M 대 N이야. M은 B에 곱하고 N은 A에 곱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까먹지 않아. 오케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특히나 이게 내분이 아니라 외분일 때는 좀 더 헷갈리잖아. 보통 이거 그리고 어떻게 해서 배웠냐면 크로스. 얘가 얘로 가고 얘가 얘로 간다 라고만 해서 배웠는데 내분일 때는 잘 맞아. 크로스에서도 안 헷갈려. 근데 얘가 내분에서 이제 외분으로 한번 가볼게요. 외분은 봐라, 1대2 외분이란 것도 있고 2대1 외분이란 것도 있어. 1대2 외분은 A, B를 1대2로 외분한대. 그러면 이 친구가 내분이란 말과 외분이란 말의 차이가 뭐야? 내분은 왜 내분이고 외분은 왜 외분이야?
두 점 사이에 이 점을 좌표를 구하면 되고요. 그 두 점의 밖에 있는 점의 좌표를 비율로 구할 때가
좋아요. 기준이 그래서 선분인 거야. 선분 AB. A하고 B의 선분 안쪽에 있으면 내분이고 선분 바깥쪽에 있으면 외분인데 선분 바깥쪽이 A 쪽도 바깥쪽이고 B 쪽도 바깥쪽이 두 군데가 있잖아. 그래서 AB의 1대2 외분이면 A까지 거리가 1이고 B까지 거리가 2인 거니까 A 쪽에 있겠다. 그지? 따라서 1대2라고 했을 때 자, 신기하고 놀랍게도 얘가 1대2면 A가 PB의 중점이 되지. 그치? 그래서 길이 관계를 잘 보시는 것도 좋아요. 또 자, A, B의 2대1 외분이야. 그러면 자, A가 있고 B가 있는데 A에서부터 Q까지고 B에서부터 Q까지인 거야. 항상 시작이 Q에 대해서 A와 B까지 거리가 2대1이다. 이렇게거든. 되지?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곱할 때 어떻게 곱해? 내항의 곱, 외항의 곱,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라고 하면 절대 안 헷갈린다. 되죠? 자, 이것도 한 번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서 유도를 한번 해보십시다. 자, 얘를 A, 얘를 B라 하시고 얘를 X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A보다 B가 크다고 생각하고서 한번 해보자. 얘를 M이고 N이라고 일반적인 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얘가 A고 B고 얘가 X라고 하자. 우리 맨 처음에 하던 거랑 마이너스가 붙여주면 지금 이쁘지 않으니까. 얘 해볼게요. M 대 N이야. M이고 N이야. 어떻게 한다고? 자, AQ 대 BQ의 B가 M 대 N인 거라고. 그지? AQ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A고 BQ는 X-B야. 그지? 자, M이고 N이에요. 그래요. 자, 따라서 어떻게 한다고?
곱하고 곱했어. 따라서 mx-na는 mx-mb가 되겠네. 그래? 꼭 잘못 찍어. 예쁘게 찍어주면 좋은데. 몰라. <laughs> 자, 이거 이쪽으로 넘어오면 mx-nx는 넘어갔더니 mb-na잖아.
공식.
자, 공식 한번 보자고. 오케이? 따라서 자, m-n의 x equal mb-na니까 따라서 x라는 친구가 m-n분의 mb-na잖아. 어떻게 쓴다고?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이면서 아까는 내분이면 밑에도 플러스 위에도 플러스지만 이거는 외분이어서 아래 마이너스 위에도 마이너스. 그지? 외분이면 마이너스 붙는다는 거 머릿속에다 두면 안 헷갈릴 수 있겠다. 돼요? 자, 예은이는 차라리 편안히 좀 자라. 아까 재울걸. 그럼 뒤는 좀 앉았을 텐데. 어떡하지? 꼭 다시 봐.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 친구들 나중에 이거 받는지 안 받는지를 누가 졸았게로 물어보면 되겠다. <laughs> 꼭 다시 봐야 할 인물은? 막 이러면서.
이건 약간 특정되지 않나.
너무.
항상 조는 사람.
나 그거.
힘들어 진짜.
널려요.
아니야, 예은이가 이렇게까지 존 적은 거의 없었어. 지금 약 먹어서 그래, 그치?
이거 원래 잘 주는데요?
이거 적당히 주고.
아이, 좀 내가 너무 한 것 같아서 좀 말을 포장하고 있는데 이 자식.
포장하고 계시는
많이 주는데요?
의자.
자, 어이, 내분 외분 했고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 내분 나왔으면 중점.
공식
중점은 어떻게 하면 돼? M하고 N이 같을 때잖아. 다 같으니까 2분의 A 더하기 B 해주면 되겠고, 그지?
2로 나누면 평균.
평균이다 해주면 되겠고.
무게중심.
아니, 성적표를 주신다 그래서 왜 안 주시는 거야? 내가 가기 전에 줘야 될 거 아니야. 뭔가 멘트를 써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성적표 나가면 성의 없어 보이잖아. 어? 자! 짜란! 중선 정리 가보자.
Let's go.
고! 중선 정리가 뭐지? 야, 니네 옛날에 배웠던 중점 연결 정리 뭐 이런 것도 아니야?
네.
그게 뭐예요? <laughs>
중학교 도형. 야, 중학교 도형도 고3 때 돼서야 후회를 하지. 고3에 미적에 중학교 도형을 해서 빨리 푸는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어, 큰일 났다.
그때 가서 후회해. 중학교 때 도형을 잘할걸.
2 다시 겁나 많다.
그러니까. 자, 짜란! 중점 연결 정리도 오랜만에 해볼까? 별거 없지만. 중점이야. 중점에서 이 밑변과 평행하게 그었어. 그럼 어디 가서 같는다고? 중점에 가서 같고 이 길이가 이 길이의 절반이다. 라는 것도 있고, 또 중점하고 중점을 연결했어.
응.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하면서 이 길이가 이 길이의 절반이다. 라는 게 중점 연결 정리.
아, 그건 알아요.
그거야.
아,
자, 중선정 용어를 몰라, 용어를.
아, 이게 정리가 뭔지 아는데 용어를 몰라서 제가.
자, 중선 정리는 뭐였더라?
중선을 그은 거죠.
중선을 그은 거지. 중선이란 게 뭔데?
이름
이 변을 이등
밑변의 중점과
중점,
꼭지.
꼭지점 연결한
꼭지점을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 그래. 중선이 나오면 항상 나와야 되는 게 뭐지?
파푸스
무게중심.
그렇지. 세 중선의 교점이 바로 무게중심이었었어. 그지? 자, 우리는 파푸스 정리, 중선 정리를 해볼 거야. 증명 한번 해봅시다. 이왕 나온 김에. 증명 어떻게 가지?
증명 기억이 안 나고 공식은 기억이 나오는데.
자, 좋아요. 얘를 0,0이라고 두세요. 중점이니까. 그럼 얘를 자, a, 0이라고 두시면 마이너스 a, 0이 되겠고 얘를 뭐라고 적으면 될까? A, B, C. 자, 이 중점 M. C를, 저 A를 그냥 잡으면 되지. B, C라고.
아, 아,
어디 위에 둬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일반적으로 두면 되잖아. 그지? 좋아요. 별거 없다. AB제곱 더하기 AC제곱 가봅시다.
이거 의미는
AB제곱은 뭐야? B 플러스 A제곱 더하기 C제곱. AC제곱은 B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C제곱 해주면 A제곱 2개, B제곱 2개, C제곱 2개, 2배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겠고. 자, 또 하는 게 뭐였어? 좌변이 얘였으면 우변은 중점까지 AM의 제곱 더하기 자, BM의 제곱이든 CM의 제곱이든 이거의 2배다 라고 해주면 되지. 얘를 B라 하고 얘를 C라고 합시다. 그리고 얘가 B가 낫지. 그럼 뭐야? AM의 제곱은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겠고 제곱이니까 필요 없고.
루트 아, 제곱한 거구나.
그 다음에 BM의 제곱은 뭐야? 뭐야? 누구야 이 바보 자식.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A제곱.
자, 따라서 두 개가 어떻다?
음.
같다.
오.
이게 중선 정리 증명. 괜찮지? 좋아요. 중학교 때는 이걸 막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 삼각형 구하고 요 삼각형 구하고 되게 복잡하게 해서 증명을 했지만 중학교 때도 증명 한번 했었어. 기억나나? 안 나도 상관없어. 우리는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고등학생이야. 세상에.
아, 큰일 났다.
아우, 큰일 났어. 괜찮아. 야, 3년만 지나면 대학생이야.
괜찮아.
너무 많이 크는 거야.
네, 아닐 수도 있. 아닐 수 있어.
재수 안 할 거예요, 저는 망해도.
야, 70%의 확률로 대학생이 아니야.
저 재수 안 할 거예요, 저.
모두 다 그렇게 얘기해.
망해도 재수 안 할 거예요.
알았어. 자, 30%에 들면 되지. 붙어서.
그쵸.
짜란! 그 다음에 또 뭘 얘기해주면 될까요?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지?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별거 없지?
쉽네.
무게중심 뭐라고?
3나눠요.
2대 1. 자, 중선의 꼭지점에서부터 2대 1 내분점.
오.
그지? 또 이것도 한번 해볼까? 따란. 흉. 각의 등분선이야. 얘가 A야, 얘가 B야. 그러면 얘랑 얘랑의 비율도 자, A 대 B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지?
같죠?
자, 내각의 이등분선뿐 아니라 외각의 이등분선도 마찬가지. 따란. 뿅. 퓨. 네, 이등분선처럼 보이지 않지만. 자, 그렇다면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의 비율?
B,
B까지 비율이랑 여기서부터 C까지 비율이 얘도 마찬가지로 A 대 B다.
C,
오케이? 이상한데? 아, 몰라. 오케이? 이거 정도 하면 되겠고 또 뭐가 있지? 할 만한 게? 해야만 하는 것. 점직선 거리는 직선, 아니 진짜 직선일 때 하면 되고. 무게중심을 좌표로 표현하면 뭐지?
장애인,
3분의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해가지고 구해주면 되겠고. 짜라짜짜 문제를 풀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있나? 무게중심에서 자, 얘를 같은 비율로 m 대 n으로 내분하고 얘도 m 대 n으로 내분하고 얘도 m 대 n으로 내분해서 자, 그 같은 비율로 내분한 점의 무게중심하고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어때?
동일,
동일하지, 그치?
증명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하기로 했어.
아, 아.
그건 안 하는 걸로. 그래요? 또 해봐야 될 만한 것들이 문제를 풀면서 이제 가보자. 자, 방금 전에 나눠드렸던 거를 해도 되고 아까 스텝 3 했던 거 거기서 생각을 해보면서 질문을 해도 되고. 오케이? 자, 해.